리딩엑스퍼트 one, Unit eleven, Culture Reading one. What do you know? 무엇을 너는 아니? 라틴 아메리카 음악에 대해서. Music and dance play a big role in Latin America culture. 자, play a role 쓰기도 하고 play a part를 쓰기도 해요. Play a role, play a part 하면은 역할을 하다라는 말입니다. 그럼 가운데 big이 있으니까 큰 역할을 하는 거지. 음악과 춤은 큰 역할을 합니다. 라틴 아메리카 문화에서. The music is a mixture of traditional styles from the region's indigenous cultures, Europe and Africa. Mixture 하면 혼합이라는 말이잖아. 그럼 음악은 혼합입니다. 뭐에? 전통적인 스타일들의 혼합입니다. 뭐로부터의 스타일? 그 지역의 indigenous 하면은 토착의, 고유의라는 말이죠. 고유한. 그 문화 토착, 그 지역 토착 문화와 유럽과 아프리카로부터의 다양한 스타일의 혼합입니다. 음악은. 그 방금, 그럼 이때 그 음악은 앞에 나오는 라틴, 라틴 아메리카 음악이죠. It began when the Spanish brought stringed instruments and European music to Africa. 그것은 시작을 했습니다. When 이하 했을 때 스페인들이 가져왔, 스페인 사람들이 가져왔을 때 stringed instrument 하면 현악기죠. 현악기와 현악기를 가지고 왔을 때, 그리고 유럽 음악을 가지고 왔을 때 아메리카로. 후에 아프리카 노예들은 가져왔습니다. 드럼과 그들 자신의 음악을. Salsa is one of the most popular styles of Latin music, known as known for its fast tempo and complex rhythms. 자, 살사는 많이 했었죠? One of 복수명사. 뭐뭐 중에 하나. 살사는 하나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스타일들 중 하나입니다. 라틴 음악의. 알려진, 뭐 때문에 알려진? 빠른 템포와, 템포한 빠르기죠. 빠른 빠르기와 템포와 컴플렉스, 복잡한 리듬으로 알려진 라틴 음악의 가장 인기 있는 스타일 중에 하나가 살사입니다.
Salsa dancing, which involves moving your legs and hips to the beat of the lively music, is also popular. 자, 여기 봅시다. Which 앞에 컴마 있고, 다음 music 다음에 컴마 있죠. 그럼 양 사이드에 컴마 달고 있잖아. 그럼 양, 양 사이드에 컴마는 하이픈 달고 있으면 일단 제끼고 앞뒤 연결하라 그랬죠. 그럼 얘를 빼고 한 문장을 보면 salsa dancing is also popular. 살사 음악은 또한 인기가 있습니다. 자, which 선행사가 앞에 나오는 살사 dancing이죠. 그런데 이 살사 dancing은 포함합니다. 너의 다리와 엉덩이를 움직이는 것을 to. 이때 전치사 to는 뭐뭐에 맞춰라는 뜻이 있어요. 뭐에 맞추어서? 박자에 맞추어서. Lively 하면 생기 있는, 활기찬이죠. 활기찬 음악의 박자에 맞추어서 다리와 엉덩이를 흔드는 것을 포함하는 살사 dancing은 또한 인기가 있습니다. The origin of salsa can be found in Cuban music. 자, origin 하면 기원이잖아. 그래서 살사의 기원은 can be found, 발견될 수 있습니다. 쿠바의 음악에서. After World War Two, many Cubans moved to New York City. They settled in a neighborhood called Spanish Harlem. 자, 이 차 대전 후에 많은 쿠바 사람들이 moved to New York City, 뉴욕시로 이주를 해갔습니다. They settled in a neighborhood called Spanish Harlem. From there, the music mixed with that of other immigrants. 그들은 settle 하면 정착하다잖아. 그들은 정착을 했습니다. In a neighborhood, 이웃에서 called, 불리어지는, 스페인의 할렘이라고 불려지는 동네에서, neighborhood 하면은 이웃 동네, 동네에서 정착을 했습니다. From there, 그곳으로부터 그들의 음악은 mixed, 섞였습니다. With that of other immigrant, 다른 이민자, 이주자, 다른 이민자들의 that과 섞였습니다. 그럼 이때 that은 뭐를 가리키는데? Music을 가리키죠. 단수라서 that으로 받은 겁니다. By the nineteen sixties, modern salsa had been born. 자, by 한 무슨 뜻? 뭐뭐경, 뭐뭐까지, 뭐뭐쯤이라는 말이잖아.
다음 여기 뭐 주의해야 돼? Had been born. 과거 완료 수동태 주의해야 되죠. 자, 설명 잘 들으세요. By the nineteen sixties. 천구백육십 년경 즈음에는 현대의 살사가 had been born. 태어났었습니다. 자, 여기 과거 완료를 쓴 이유를 봅시다. 자, 천구백육십 년대도 이미 과거잖아. 천구백육십 년대도 이미 과거야. 근데 육십 년대쯤에는 현대 버전의 살사가 탄생하고 났었던 거야. 이때는 이미 탄생이 된 후였다는 말이지. 그지? 그래서 과거 완료를 썼고 천구백육십 년대 이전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육십 년대를 기준으로 해서 그 이전부터 육십 년대까지는 과거 완료잖아. 과거를 기준으로 해서 과거 이전부터 과거 완료까지, 과거까지니까. 그래서 과거 완료 쓴 것에 주의하고 조금 더 의미를 보충을 하면 had 다음에 already 정도가 있다고 생각하면 더 잘 이해가 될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대경에는 현대의 살사가 이미 벌써 탄생했었습니다 라고 돼야 되는 거죠. 육십 년대 전에는 이미 탄생, 탄생이 되어 있었던 거지. 그래서 육십 년대도 과거지만 그 이전에 탄생해 있었던 거니까 과거 완료를 쓴 거란 말입니다. 이해됐죠? Another popular form of Latin music is samba. 또 다른 인기 있는 형태는 라틴 음악의, 라틴 음악의 또 다른 인기 있는 음악은, 인기 있는 형태는 삼바입니다. It originally developed in Brazil in the nineteenth century. 그것은 originally, 원래라는 말이지. 그것은 원래 발달했습니다. 브라질에서 십구 세기에. Samba is played with stringed instruments, brass instruments and drums. 삼바는 is played, 연주되어집니다. 뭐로? Stringed instrument, 현악기죠. 현악기와 brass instrument, 금관악기와 그리고 드럼으로 연주되어집니다. Like salsa, it involves dancing as well. 살사처럼 그것은 포함합니다. 춤을 또한. As well 하면 또한이죠. 살사처럼 그것은 또한, 그것 또한 춤을 포함합니다. Traditional Brazilian samba dances are performed alone. 자, 전통적인 브라질의 삼바 춤은 are performed, 공연되어집니다. Be 플러스 피피, 혼자 공연되어집니다.
However, 그러나 ballroom samba, which is danced by couples, is more popular in other countries. 자, 뭐 보이니? Which 앞에 컴마, couples 다음에 컴마. 양 사이드에 컴마나 하이픈을 달고 있으면 제끼고 요렇게 앞뒤 연결해서 봐라 그랬지. 그지? 그래서 ballroom 삼바는 본래 ballroom 하면 무도회라는 말이야. 무도장, 무도회. 삼바의 한 종류겠지, 그지? Ballroom 삼바는 일단 제끼고 더 인기가 많습니다. 다른 나라들에서. 그럼 이제 봐. 가운데 안 한 거 which 선행사 앞에는 ballroom 삼바잖아. 근데 이 ballroom 삼바는 is danced, 춤추어진대. 커플들에 의해서 추어진대. 자, 그럼 봐. 그러나 ballroom 삼바는 추어지는데, 커플에 의해서 추어지는데 더 인기가 많습니다. 다른 나라들에서. In the past, 과거에 samba had a bad reputation due to the fact that it was often performed in poor neighborhoods. 과거에 삼바는 had a bad reputation. 뭐를 가지고 있었어? Reputation 하면은 명성, 평판이잖아. 나쁜 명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Due to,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이지. 뭐 때문에? That 이하라는 사실 때문에. 자, 이때 that은 뭐? 동격의 접속사죠. 동격 접속사 that은 뭐뭐라는 이라고 해석을 한다 했잖아. 자, 다시 과거에는 삼바는 나쁜 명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That 이하라는 사실 때문에. 뭐라는 사실 때문에? It was often performed. 자, was performed. Be 플러스 pp 수동태잖아. 그것이 자주 공연되었기 때문에, 가난한 동네에서 공연되었기 때문에 나쁜 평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So, 그래서 people began to form clubs called samba schools. 그래서 사람들은 시작을 했습니다. Begin은 목적으로 부정사, 동명사 다 데리고 오죠. 형성하기 시작을 했어. 클럽을 뭐라고 불려지는? 삼바 school이라고 불려지는 클럽을 형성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These schools gained popularity as they performed samba dancing at festivals. 자, 이 school들이, 이 삼바 school들은 gained popularity, 인기를 얻었습니다. Gain 하면 얻다라는 말이죠. 인기를 얻었습니다. As 이하 함에 따라서, 뭐 함에 따라?
그들이 삼바 춤을 공연함에 따라 축제에서. Gradually, samba became a more respectable performance. Gradually야 무슨 뜻이야? 서서히, 점진적으로, 점차라는 말이지. 점진적으로, 점차. 서서히 삼바는 되었습니다. 좀 더 respectable 하면은 respectable이 붙었잖아. 존경할 만한, 훌륭한, 품위 있는. 서서히 삼바는 더 품위 있는 공연이 되었습니다. There are many other forms of Latin American music and dance. 자, there are 있습니다. 많은 다른 형태들이 있습니다. 뭐의? 라틴 아메리카 음악과 무용의 다른 많은 형태들이 있습니다. They include bossa nova, merengue, rumba, and tango. 자, 이거는 무슨 라틴 아메리카 뭐 음악이나 춤의 종류겠지? 걔네들은 blah blah blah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All of them. 그들 모두가 다 are a blend. Blend는 혼합이잖아. 섞은 거. 위에 나오는 뭐랑 뜻이 똑같아? 믹스처랑 뜻이 똑같죠? 그들 모두가 다 혼합입니다. 뭐의 혼합이야? 다른 문화들의 혼합이고, 그리고 are loved, be 플러스 피피 수동태죠? 사랑받습니다. 사람들에 의해서 전 세계적으로. Word 체크는 맨 마지막 단계하고 오른쪽 문제로 갑시다. 풀고 word 체크까지 풀고 풀이 듣도록 합니다. The origins, 기원. 인기 있는 라틴 아메리카 음악과 춤의 기원. 다음 the differences, 차이점. 살사와 삼바 사이의 차이점. 다음 왜 라틴 아메리카 음악이 밀접하게 관계가 있는지 댄스, 음악과. 자, be connected to, 뭐뭐와 관계가 있다지. 어떻게 아프리카 음악과 춤이 spread and 퍼지다죠? 아메리카까지 퍼졌는지.
답은 라틴 아메리카 춤과 음악의 기원이잖아. A가 돼야 되죠. 첫 번째 단락에 따르면 무엇을 스페인 사람들은 가지고 왔습니다. 가지고 왔습니까? 아메리카에. 뭘 가지고 왔다 했어? 현악기랑 뭐 유럽 음악을 가지고 왔다 했잖아. They brought. 그들은 가지고 왔습니다. Stringed instruments and European music. 다음 삼 번에 살사와 살사 춤에 대해서 일치하지 않는 거. 템포. 살사의 빠르기는 빠릅니다. 살사의 템포는 빠릅니다. 맞죠? 살사 dancing은 포함합니다. 다리와 엉덩이를 흔드는 것을. 얘도 맞고. 다음 쿠바의 음악이 살사에서 유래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삼 번에 보면 쿠바 음악이 자, originate from 무슨 뜻이고 어디에서 기원하다, 유래하다 라는 뜻입니다. 자, 쿠바의 음악은 살사에서 유래합니다. 유래했습니다. 거꾸로 됐죠. 살사가 쿠마, 쿠바 음악에서 유래한 거잖아. 그래서 답은 C가 돼야 돼요. 다음, It wasn't until nineteen sixties that modern salsa appeared. 어, 이거 무슨 구문이야? It is that 강조 구문이죠? 뭐를 강조하고 있는 건데? 강조할 부분을 비동사와 that 사이에 집어넣고 강조할 부분을 뺀 나머지를 that 뒤에다가 집어넣는다 했잖아. 가운데 얘가 강조할 부분이고 나머지를 차례차례 that 뒤에다 집어넣잖아. 그래서 that 이한 것은 바로 뭐뭐다 라는 말이고, 다음 여기 not until 있죠? not until은 무슨 뜻인데? 뭐뭐 하고서야 비로소 뭐뭐뭐 하다라는 말이잖아.
뭐뭐 하고서야 비로소 뭐뭐 하다. 그래서 it wasn't not until nineteen sixties. 뭐가 되고서야? 천구백육십 년대가 되고서야 비로소 되어 있습니다. 현대 살사가 나타났습니다. 라고 돼야 되죠. 그래서 삼 번에는 C가 돼야 되고, 다음 사 번 볼까? Samba's reputation was bad in the past because 삐리리. 자, 삼바의 명성은 나빴습니다. 과거에. 왜냐하면 삐리리 있기 때문에. 왜 그런다 했어? 가난한 동네에서 공연되어서 그렇댔잖아. 그지? 그래서 답은 B가 돼야 되죠. 그것이 종종 연주되었기 때문에 가난한 동네에서, 가난한 지역에서. 다음 A번은 그럼 무슨 뜻이야? 그것의 리듬은 너무 복잡했다. 다음 그것은 어려웠어, 배우기에. 다음 사람들은 선호했습니다. 춤추는 것을 in pairs, 커플로. pair 하면 쌍이니까 쌍으로 춤추는 것을 선호했습니다. 그래서 답은 뭐? B번이 돼야 됐습니다. 다음 오 번에 맞으면 T, 틀리면 F. It is ballroom samba that often features a solo dance. 야, 방금 한 구문 또 나왔네. It is that 강조 구문이에요. 자, 요 자리에 있는 게 뭐 한 거라고? 강조하는 부분이고. 얘를 뺀 나머지가 뭐? that 이하 있는 거지. 그지? 그럼 바로 볼룸 삼바입니다. 종종 feature 하면은 주요 특징으로 삼다라는 말이야. 대서특필하다. 종종 주요 특징으로 삼고 있는 것이 솔로 댄스를. 자, 솔로 댄스를 종종 주요 특징으로 삼고 있는 것은 바로 볼룸 댄스입니다. 볼룸 삼바입니다. 아니죠. 볼룸 삼바는 커플로 안 됐으니까 얘는 F가 돼야 돼요. 다음 삼바 스쿨은 향상시켰습니다. 대중의 인식을, 삼바 춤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향상시켰습니다. 품이 있는 공연이 됐다 했잖아. 그래서 얘는 맞아요. 다음 요약 봅시다. 유럽의 문화, 현악기 가져와진 스페인의 뭐에 의해서? 정착자들에 의해서, settlers. 다음 아프리카 문화, 아프리카의 음악과 뭐? 드럼들 소개된 노예들에 의해서.
다음 음악. 빠른 템포와 그리고 뭐 복잡한 리듬. 아이고, 여기는 complicated가 돼야 되죠, 그지? 뜻이 똑같아요. complicated나 complex나 뜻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뭐 보기에는 complex가 없으니까 complicated가 돼야 되겠네. 그죠? 지문에는 열로 나오지만 여기에는 complicated가 됐습니다. 다음 춤은 움직이는 거 다리와 엉덩이를 뭐에 맞춰서? 박자에 맞춰서 움직인다 했잖아. 그래서 beat. 다음 춤 전통적으로 뭔 춤이래? 혼자 추는 춤이랬죠? 솔로 댄스. 가끔 공연되어지는 커플에 의해서. 자, 왼쪽에 word 체크로 한번 가봅시다. 일 번 to move. 이동하는 거, 새로운 위치로. 그리고 그곳에서 사는 거. 그게 뭔데? 정착하는 거죠. settle. 참 혼합. 두 가지나 혹은 그 이상의 것들의 혼합. blend. 다음 이미지나 의견. 사람들이 가진 뭔가 나에 대해서. 그거 뭐야? reputation, 명성, 평판. 다음 장치, 연주되어지는 음악을 만들기 위해. 음악을 만들기 위해 만들어지는 장치. 그게 뭔데? 악기죠. instrument. 도구라는 뜻도 있고 악기라는 뜻도 있고. 다음 사람. 자유롭지 않은, 따라야 하는, 그리고 주인을 위해 일해야 하는 사람. 이게 뭐야? 노예잖아. slave. 자, 오늘은 reading이 좀 짧았다, 그지? 여기까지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